어, 룻기를 우리가 두 학기에 걸쳐서 긴 시간 동안 함께 묵상하고 나누었는데요. 어, 룻과 나오미 그리고 보아스, 이 세 사람이 보여주는 믿음과 소망, 사랑, 이 긴 여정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마지막 장면이에요. 마지막 장면. 어떤 장면입니까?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드라마로 비유를 해서 보자면 마지막 씬은 몇 절이 될까요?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이 십육 절, 나오미가 오벳, 이제 갓난 아기인 오벳을 이 가슴에 딱 품고 이렇게 있는 모습, 이것이 마지막 장면인데요. 이 모습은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드디어 비로소 온전히 나오미 안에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말로서는 설명하지 않지만 그림으로 그 나오미의 아기를 안고 평안함과 기쁨과 감격 가운데 미소 짓는 그 장면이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었음을 간접적으로, 그렇지만 매우 강렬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일 장에서 베들레헴으로 나오미가 돌아오게 될 때 했던 말, 하나님께서 풍족했던 나를 비워 돌아오게 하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하셨다. 그런 아픈 마음을 쏟아 넣으며 돌아왔었던 그 나오미의 스토리, 나오미의 사건. 그렇게 텅 빈 나오미의 삶을, 또 괴로움으로 가득한 나오미의 삶을 룻의 사랑과 보아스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기업 무를 사내 아이를 그 품에 안겨주심으로 하나님은 나오미의 삶에 고통과 텅 빈 것이 아니라 평온과 기쁨과 풍성함과 감격을 채워주신 것이죠. 나오미가 오벳을 품에 안고 있는 모습에서 학자들은 아, 이것은 이제 나오미가 룻의 아들을 입양했다. 아니다. 그것은 그냥 주 양육자로 유모처럼 아이를 키울 뿐이다. 이렇게 논쟁을 벌이지만 나오미가 오벳을 품에 안고 있는 그 모습은 나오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비로소 온전히 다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하는데요. 이 장면, 이 모습, 하나님의 계획이 놀랍게 성취된 것임에는 틀림없지만 하나님의 성취하심이 이것으로 다 끝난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나오미를 살리시고 또 나오미를 회복시키시고 나오미의 그 텅 빈 것과 괴로운 것을 회복시키시는 것이, 그것을 위해서 오벳을 그 품에 안겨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의 전부였다면, 그게 전부였고 마지막이라면 사실 룻기 사 장은 십칠 절 중간에서 끝나야 합니다. 어딘지 아시겠죠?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다 하고 여기서 딱 끝나야 돼요. 그렇죠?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너무 많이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해낼 수도 상상할 수도 우리가 감히 꿈꿀 수도, 그래서 우리 스스로 기도의 자리에 기도의 내용으로 표현할 수조차도 없는 데까지 하나님의 계획이 뻗쳐 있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죠. 이사야 오십오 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도 많이 경험하셨죠? 그러니까 너무 속단하시면 안 돼요. 지금 보이고 지금 경험하고 지금 손에 쥐어진 것으로 단정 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놀라운 분이세요. 어떻게 놀라운 분이신지 본문 안에서 우리가 확인해야겠죠? 십칠 절 안 읽었던 여기서 끝날 것입니다 라고 했던 그 바로 뒷부분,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룻기를 성경을 통독할 때마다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스쳐 지나가셨기 때문에 이 십칠 절에 오벳 이름으로 오벳을 지었다 하는 것과 그의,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하는 것이 너무 어색함 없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굉장히 느닷없는 상황이죠. 다윗과 그의 아버지 이새가 등장합니다. 어쩌면 아마도 추측컨대 오벳은 그의 손자 다윗을 봤을지 모르겠어요. 오벳이라고 한다면 이 시점에서 갓난 아기였으니까. 그러나 룻이 다윗을 알았겠습니까? 몰랐죠. 그죠? 보아스가 이 다윗을 예상하고 꿈꾸며 기도하면서 이 삶을 살고 있었겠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룻기의 시간, 이 룻기의 흐름을 따라왔던 우리 모두는 사실 굉장히 당황스러운 상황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아직 오벳은 할머니 품에 안겨있는 갓난 아기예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벳의 아들을 이야기하고 아들뿐만 아니라 그 손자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안 당황스러우신가요? 룻기에 등장하는 인물들, 그리고 룻과 같은 시대를 살았던 동시대 사람들은 볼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그들의 머리로 생각해낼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들의 기도, 그들의 바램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만드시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이 개인 한 사람의 생애, 그리고 개인이 경험할 수 있는 세월의 폭을 훨씬 뛰어넘어서 놀랍게 이어져가는 이 하나님 나라의 물줄기가 살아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 나라의 물줄기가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놀랍게 확장되어 갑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사사시대니까 그 어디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흔적조차 찾아보기 힘들 거라 여겨지는 그 시대에도 하나님 나라의 물줄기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대를 떠올려 보십시오. 다윗 시대에 다윗이 경험하고 다윗을 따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은혜, 또 그 시대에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열매들, 이런 것들이 사사시대에는 완전히 망해서 다 없어졌다가 다윗 시대에 와서 다윗과 같은 영웅 한 사람에 의해서 다 없었던 것이 새로 생겨나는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당신의 나라를 이끌어 가시지 않습니다. 비록 룻의 입장에서는 한 개인의 차원에 머물고 한 가정, 한 집안의 차원에 머물기는 했지만 룻의 때에도 분명히 살아있고 분명히 살아 흐르고 있었어요. 룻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여러분 눈으로 한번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은 눈으로 이십일 절을 읽으시는 동안 저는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귀로는 이, 아니, 아니 눈으로는 이십일 절을, 귀로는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을 이렇게 보시면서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그냥 족보가 아닙니다. 그냥 누가 누구를 낳았는지에 대한 정보를 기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귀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구에게 맡기셨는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사람을 통해서 이어오도록 섭리하셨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룻 말고 누구를 또 언급합니까? 라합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첫 번째 성읍이 여리고였죠. 그 여리고를 정탐할 때 그 여리고에 살던 기생이 바로 라합이었습니다. 이방인이고 여자고 천한 직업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소문을 듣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또 그 하나님을 힘입어 들어오고 있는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어버렸어요. 그리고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룻뿐만 아니라 라합의 손을 통해서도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라합이 한 나라를 이끌 만한 왕이었습니까? 룻이 이스라엘을 지도할 만한 지도자였습니까? 그들이 한 일은 자기 개인, 가정의 차원을 넘지 않는 작은 일, 평범한 일, 소박한 일이었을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 하나님이 보시고 반응하시는 분명한 것은 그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붙드는 신실함 가운데 행한 일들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소박한 신실함으로 받들고 있던 하나님의 나라는 다윗 때 충만하게 또 온전하게 더 풍성하게 임했던 것과 똑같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소박한 모습으로 보이든 풍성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보이든 똑같은 하나님 나라를 같은 종류의 신실함으로 섬겼던 거예요. 다르지 않습니다. 자리가 다르고 모양이 다를 뿐 신실함의 종류, 하나님 나라 자체는 동일합니다. 신실함에 신실함이 잇대어져서 이어지고 자라고 왕성해지고 결국에는 그 나라가 그 백성들의 신실함을 통하여 잇대어지는 신실함을 통하여 완성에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또 인정하고 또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 어떤 신실함을 행하고 어떤 신실함을 준비하고 어떤 신실함을 위해 씨름하고 계십니까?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목자님이 해야 된다고 하니까 순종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목장 모임 전에 목자님이 올려준 목장 나눔지와 본문을 다 펼쳐서 예습도 하고 미리 묵상도 하고 또 나눔 질문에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지 생각도 해보고 심지어 아 그래 우리 목장 이러면서 목장 모임 시작 전에 기도도 하고 그런 목장 가족분들 계십니까? 많이 계실 거라고 저는 기대하면서 이 내용을 썼는데 손 들어주세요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많이 계실 줄 알아요. 그런 신실함으로 목장에 참여하고 계십니까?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말씀이 내 마음에 주시는 부담감과 깨달음을 따라서 남편에 대한 태도를 바꿔보고, 자녀에게 하는 말을 바꿔보고, 지체들에게 다가가는 마음가짐을 바꿔보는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신실함의 내용입니까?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교사 혹시 여기 계시나요? 또 목자님들 많이 계시죠? 더디 변하는 아이들, 제자들, 또 영혼들을 품고 기다리고 그들이 변화되어 가기를 기도하는 그 일이 지치고 또 한계를 느끼게 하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기다리는 그 자리를 버텨내고 계시는 것이 여러분의 신실함의 자리입니까? 정말 귀하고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직장에서 또는 여러분의 교회 밖에서 만나는 관계 속에서 불의함과 욕망을 쫓기를 촉구하는 그런 시대의 흐름을 거부하고 일터에서 정직하게, 사람과의 관계에서 진실하게 서 나아가기를 분투하는 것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이 지금 씨름하고 있는 신실함의 내용이십니까? 딱 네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이 네 가지 외에도 참 많은 내용과 참 많은 신실함의 흔적들이 있을 줄 알아요. 좋습니다. 맞아요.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우리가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신실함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부름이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택함을 받은 우리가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신실함을 놓치거나 잃어버리지 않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고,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뿌리 내리고 자라가게 됩니다. 물론 제가 하는 또 여러분이 하는 그 신실한 행실 몇 가지가 직접 세상을 바꾸거나 시대를 변혁하거나 놀랄 만한 일을 만들어내지는 않습니다. 경험해 보셔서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주님의 손으로 첫 창조에 속한 하늘과 땅과 바다를 멸하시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드시고 완성하실 때 그 놀랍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소박한 신실함, 우리의 작은 순종 여기에 연결되어서 잇대어서 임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말씀합니다. 이 새 예루살렘이 무엇입니까? 남편을 위해 단장한 신부와 같이 성결함과 거룩의 온전함으로 새로워진 하나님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이 땅을 소박한 신실함으로, 작은 순종으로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감당한 사람들의 마지막 모습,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지고 계신 계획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지금 행하는 우리의 작은 소박한 신실함과 순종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과 연결이 되십니까? 그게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다는 사실에 믿음이 움직여지십니까? 겨자씨를 처음 본 사람이라면 누구도 이것이 처음 본 겨자씨라고 할 때 그 누구도 그 속에서 새가 깃들일 만한 나무를 보지 못합니다. 작은 씨앗, 작은 알갱이로밖에 볼 수가 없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겨자씨처럼 작은 것을 나무로 자라게 하십니다. 복음서에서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그렇게 비유하셨죠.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감당하고 있는 소박하지만 작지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디뎌가는 소박한 신실함과 작은 순종, 이것에 대해서 세상은 비웃습니다. 공중 권세 잡은 자는 그것을 바라보며 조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신실함으로 받드는 그 나라를 반드시 나무처럼, 아니 나무보다 더 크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자라가게 하시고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신 그 그림대로 완성시키십니다. 이 완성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완성된 이 하나님 나라를 가리켜 성경은 영광이라고 표현하지요. 저와 여러분의 작은 순종, 또 소박한 신실함이 이 땅에 들어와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에 감싸여지게 될 때 얼마나 큰 기쁨과 감사와 감격을 경험하게 됩니까? 그렇죠? 신실함에 응답하시는, 이 땅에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결코 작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이 행하는 이 작은 순종, 이 소박한 신실함이 역사의 끝에 임하실 하나님의 성취에 붙들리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감싸여질 때, 그때에는 이 땅에 속하지 않은 영광의 상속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작지만 소박하지만 신실하게 순종의 자리를 지켜야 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의 신실함에 하나님의 응답과 반응이 없어 보여도, 아무도 이 신실함과 순종하는 삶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 신실함을 놓아버리거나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이유 분명하시죠? 이 신실함은 이 땅에서 우리가 감당하고 있지만 이 땅에 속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신실함은 이 땅에서 우리의 몸으로 감당하지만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에요. 룻의 신실함이 다윗과 연결이 되듯이 저와 여러분의 작은 순종이 놀랍도록 큰 영광과 하늘의 영광과 잇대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것 때문에, 그 영광의 소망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이 달리 보이고 그 삶을 마주하는 우리의 마음이 달라지는 은혜. 그래서 실제로 이 땅에서 이 땅에 속하지 않는 열매를 맛보고 누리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